아, 하나, 둘, 셋. 와! 마지막 트렉 게스트로 우리 정우림 전도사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자, 마지막 게스트 우리 우림 전도사님 정말 반갑고 아, 영광입니다.
예. 네. 영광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은 우리 우림 도사님을 잘 모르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코로나 터지자마자 우리 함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우림 도사님, 우리 트렉 친구들과 또 선생님들 그리고 뭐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천천히 <laughs> 해주셔도 됩니다.
음. 맞아요. 음, 음, 음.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렉 식구들. 저는 고등부를 섬기고 있는 정우림 전도사라고 합니다. 저희 주님의 교회를 작년 십이월 마지막 주에 왔는데, 이제 여러분을 한 한 달 정도 보고 이렇게 코로나가 터지고 만나 뵙지 못했어요, 오랫동안. 그렇지만 이제 또 친구들을 앞으로 만나는 날들을 더 기대하면서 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 여기 적혀있는 바로는, 네, 좋아하는 <laughs> 음식.
네. 아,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좋아하는 음식은, 아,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못 먹는 게 있어요.
아, 뭐죠?
제가 밀가루랑 초콜릿을 진짜 좋아하는데 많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에요.
음, 음. 아, 네.
제가 아토피가 있어가지고 많이 먹으면 긁어요.
아, 아, 여러분들 나중에 우리 노사님 먹고 싶은 거 선물할 때 밀가루 초콜릿 제외하고 보내셔야 됩니다.
아, 아, 예, 정말, 정말 특별한 날은 아예 그냥 먹고, 아, 오늘은 긁자?
네, 네, 특별, 아, <laughs> 네.
<laughs> 그런 마인드로 <laughs> 먹기도 하는데, 진짜 좋아하지만 싫어해야 하는 그런 음식으로 이제 밀가루 초콜릿이 있고요.
아, 음, 음, 네,
또 이제 취미.
네.
취미는 제가, 어, 제가 고삼 때부터 다이어리를 썼거든요.
아, 다이어리요?
그래서, 네, 지금 다이어리를, 어, 얼마 전에도 샀어요.
네, 네, 네.
이천이십일 년도 용으로 이제 일 년 다니고 치-, 이제 이렇게 다닐 다이어리를 샀는데, 이제 거기에 이제 일기도 쓰고, 해야 하는 일들도 쓰고, 이제 가끔 그날 있었던 일과 그런 감정을, 제 감정을 이렇게 차분하게 적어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틈틈이 그렇게 제가 많이 일기를 쓰는 게, 감, 다이어리를 쓰는 게 스스로 어떤 위로도 받고 정리도 되고, 내 감정이나 그런 거를 정리하면서 또 일상생활을 계획적으로도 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취미는 다이어리입니다.
아, 아, 다이어리요?
네.
아, 그러면은 오늘 주제랑도 되게 많이 연결되는 취미를 가지고 계세요.
<laughs> 아.
다름이 아니라 오늘 주제에 고난 중에 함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위로인데, 우리 또 전도사님, 어, 제가 교재 드렸잖아요.
음. 네. 음. 음, 아, 네네네.
근데 오늘 교재에서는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엄마를 그 위로하는 이런 장면인데, 저는 사실 이 예시를 보면서 또 제, 저의 삶을 좀 돌아보면서 위로받았던 경험은 많은데 남들을 잘 위로를 못 해줬던 그런 생각들이 막 떠오르더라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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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의미에서 우리 또 도사님은 일기장에 이렇게 자신을 위로하는 어떤 글도 정리하고 하셨다길래 혹시 남을 위로해줬던 경험이나 또는 위로받았던 경험들이 있을까요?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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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저는 위로를 먼저 이렇게, 어, 해주었던 경험?
음,
그런 걸 먼저 나눠보면은 보통 저도 감정을 이렇게 다이어리에 쓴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에 대한 그 감정은 제가 제일 잘 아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대로 상대방한테 말해도 그 상대방이 잘 와닿지가 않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아, 나 그런 그 섣불리 나도 누군가를 위로할 때, 어, 막 이렇게 되게 값싼 위로라고 해야 되나?
아,
어, 그냥 괜찮아, 괜찮아. 뭐 이런 말을 안 하게 되고 그냥 오히려 말을 많이 듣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 위로를, 위로가 필요한 친구에게는 오히려 말을 많이 들어줬을 때 위로를 많이 받는 그런 경험이 있었던 것 같고 또 제가 위로를 진짜 받았던 경험은 어, 진짜 값싼 위로가 아니라 정말로 진심으로 어, 내가 힘들고 막 짜증나고 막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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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막 눈물도 막 나고 정말 속상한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그래도 괜찮다라고 말해줄 때 진짜 진짜 어 그냥 괜찮아 괜찮아 뭐 다 지나가 뭐 이렇게 이런 말이 아니라 진짜 진심을 담아서 같이 있어주고 울어주면서 같이 옆에 있어주고 함께 진짜 같이 힘들어해주고 그런 진심이 느껴지는 그런 위로가 진짜 위로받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저도 전도사님의 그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다시 떠오르는 기억에 남는 경험들이 생각나더라고요.
네.
제가 그때마다 위로를 받았었을 때 사실 뭐 거창한 어떤 선물이나 어떤 이벤트가 있어서 저에게 위로가 되었다기보다도 참 그 진심 어린 한마디가 저에게 참 위로가 되고, 어, 좀 메말랐던 저에게 좀 촉촉해지는, 따뜻해지는, 네, 그런, 그렇게 되더라고요.
보다 아. 음, 맞아요. 음. 음. <laughs> 네.
어, 어떻게 그 위로라는 이 진심 어린 한마디가 이렇게 사람을 따뜻하게 하고 또 힘이 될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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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저도 이제 이 고, 이 고난 중에 주시는 이 위로, 하나님의 위로라는 이제 주제를 받고 나서 위로의 힘에 대해서 되게 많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제가 문득 이 위로가 무슨 뜻인지 사전적 의미로 무슨 뜻인지 되게 궁금해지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이 사전적 의미를 제가 찾아왔습니다.
네.
<laughs> 초록색 검색창에 <laughs> 찾아왔는데 이 위로라는 것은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괴로움을 덜어주거나 슬픔을 달래줌, 이런 뜻이라고 해요.
네. 아, 어,
그래서 위로, 이 사전적 의미 또한 마찬가지로 위로 자체는 이제 내가 중점이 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중점이 되어서 이 상대방의 괴로움과 상대방의 슬픔을 이제 덜어내 주려고 이제 하는 그런 행위 자체니까 그런 위로가 힘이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하는 게 위로가 아니라 정말 듣고 싶은 말을 해주면서 이렇게 이끌어주는 것이 위로가 아닐까.
아, 음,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막 어떤 위로를 한다는 이유로 섣불리 해결책을 막 제시해 준다거나, 야 그만 뭐 때려쳐.
음, 음. 제가 자주 그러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오, 그런 위로 방법을 사용하신다고요?
<laughs> 아, 네. 아, 아, 참 몰랐을 때는, 아, 막 해결해 주려고 했던 제 그 모습을 발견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아 진짜? 아, 아. 아, 근데 그게 정말로 사람마다 다, 또 다르긴 해요.
네.
진짜 그게 위로로 다가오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거의 없겠지만, 네.
<laughs> 아니에요. 근데 섣부른 해결책이 아니라 공감을 해주고 나서 이제 해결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섣불리 해결책을 제시하거나 어떤 어, 비교를 한다는 거죠.
네. <laughs> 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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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위로를 통해서, 아, 그래도 너가 뭐 걔보다는 낫잖아.
네.
뭐, 뭐 비교를 통해서 하는 그런 위로는 사실은 본질적으로 공감이 되지 않고 내가 지금 힘든데 누구랑 비교를 한다거나 뭐 이, 지금 당장에 뭔가를 하라고 지시한다거나 그런 거는 큰 이제 와닿지 않는 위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네.
네. 음. 아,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다, 그 초록색 창에서 준비한 건 끝인가요?
<laughs> 네. 아니, 내가 그거 초록색 창에 찾아보고 나서 이제 드는 생각을 의식의 흐름대로 이제 <laughs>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 네. 아, 그렇군요. 아, 너무 좋아요. 우리 친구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네. 아, 그렇습니까? 우리 친구들, 어, 고마워요.
네.
<laughs>
<laughs> 네. 아니, 정말 위로가 일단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 초록색 창이 말해주기도 했지만 사실 우리가 서로 다 경험하면서 삶 속에서 경험하기도 하고 또 어떤 하나님께 보여주신 사람을 통해서도 경험을 하잖아요.
네. 음, 음. 네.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럼 상황을 바꾸어서 한번 위로를 받았던가에서 주로 우리가 얘기해 왔었는데, 어, 저는 아까 저기 초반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
네? 음, 음.
저는 참 위로를 잘 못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우리 우림 도사님, 어떻게 하면 도대체 우리 사람들한테 위로를 해줄 수 있을까요?
네. 네. 위로를 잘하는 방법?
네, 그런 거죠. 원칙 좀 가르쳐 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오케이.
네.
네. <clears throat>
네, 설명해 주시죠. 진정하시고요, 우리 선사님.
네. 위로해주는 방법.
네.
네, 그래서 저도 이런 질문이 들어올 것 같아서 사실 저도 또 준비를 했어요.
네. 아, 네.
이제 위로해주는 방법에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오늘은 제가 찾아본 분이 정신건강의학과 김병수 전문의사분의 말을 빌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전문의의 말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분에 따르면 위로에는 세 가지 법칙이, 원칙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첫째는 첫째, 명료화. 이게 명료화라는 것이 상대방의 감정을 그대로 읽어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를 들면은 누군가는 나를 위로해준다고, 야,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더 힘든 일이 있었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져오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아, 네.
근데 그건 상대방의 그런 감정을 전혀 인정해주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어, 진짜 힘들었겠다. 이렇게 그 감정을 그대로 읽어주는 거예요. 정말 명료하고 간단한 건데 이거를 생각보다 못하고 있지는 않나 저도 저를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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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상대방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것이 첫 번째 방법이고요.
네.
또 두 번째는 어, 정상화라고 합니다.
음,
이게 상대방이 느끼는 그 감정이 그런 상황에서 되게 자연스럽고 당연하다, 정상적이다라는 그, 그쵸, 그쵸.
당연한 거다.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막 우는 친구가 있으면, 근데 아, 울지 마, 울지 마, 뭐 누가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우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위로를 하는 것도 이제 나름의 그런 방법일 수 있겠지만, 어, 울어도 된다, 괜찮다, 네가 진짜 속상할 만하다, 나라도 그랬겠다, 진짜 그런 이렇게 네가 지금 느끼는 그 감정과 상황에서 당연한 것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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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한 것이다.
네, 맞아요. 그걸 인정해 주는 것 또한 이제 두 번째 방법이었고요.
음,
또 마지막 세 번째는 <clears throat> 확인과 지지.
음,
그러니까 확인해주고 또 지지해주는 건데 상대방의 그 진정한 가치를 확인시켜주는 것이 또 마지막에 이렇게 하나의 기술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음,
예를 들면은 이제 그런 위로가 필요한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해줬잖아요.
음,
그러면 아 진짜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어, 나한테 말해줘서 고맙고 어 진짜 힘든 일이 있는데도 이렇게 견뎌줘서 고맙고 진짜 <laughs> 이렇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너는 여전히 정말 소중하고 나한테 있어서 진짜 필요한 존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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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니는 지금도 잘하고 있다. 계속 아, 계속해서 그 가치를 맞아요.
아, 확인시켜주는 거예요.
확인시켜주는 거예요. 네가 얼마나 나한테 소중한 존재인지.
아,
그렇게 세 가지 방법들을 사용해서 우리가 위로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저는 감사합니다. 제가 덕분에 아, 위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가지 원칙 잊지 않겠습니다.
네.
명료화, 정상화, 확인과 지지.
위로와 또 정상화, 확인과 지지. 네, 맞습니다.
네, 아, 전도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 위로를 가장 잘하는 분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맞아요.
아, 누구일까? 여러분, 여러분도 아실 것 같은데 바로 저는 하나님, 오늘의 주제처럼 우리가 어떤 고난과 절망과 뭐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언제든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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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않나요?
맞아요. 진짜 맞는 말씀인 게, 이때까지 우리 사람 간의 위로를 되게 말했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 간의 위로는 사실 되게 그, 네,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한계가 있죠.
그 내가 이렇게 위로를 받고 싶어서 또 위로를 해주고 싶어서 노력을 하는데 한계가 있는 것 같고, 진짜 왜 이 상처나 아픔을 감히 다 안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다 말한다고 해도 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사람 간의 위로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위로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위로, 그 아픔과 상처를 온전히 아시고 또 온전히 이해하시는 유일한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리고 진짜 사람 간의 그 위로와 하나님 간의 그 위로의 결정적인 차이는, 하나님의 위로는 반드시 그 위로 이후에 우리를 그 치유하시고 회복시키는 것까지 나아간다는 사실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아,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만이 정말 우리에게 진정한 어떤 위로를 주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진정한 위로. 맞아요.
자, 그 하나님께서 아무도 우리를 위로하지 못한 것들을 우리가 기도하고 또 좀 시간이 흘렀을 때 뒤를 돌아보니까 아, 내가 위로받고 있었구나 라는 그런 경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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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데 또 우리가 또 이 연약한 우리 인간이라는 게 하나님 과연 우리 항상 그렇게 위로해주고 있을까?
음.
사실 지금 내가 위로받고 있는 것일까?
아, 하나님께 지금 위로를 받고 있는지?
네. 사실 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한테 위로받고 싶은 마음이 항상 솔직히 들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하나님이 과연 정말 언제나 매번 영원히 지금 이 순간에도 내가 위로해달라면 위로해 주실까?
음, 음,
그런 어떤 예, 연약한 마음이 들기도 하잖아요.
음, 아, 맞아요. 진짜 맞는 게 우리가 아까 전에 이 세 가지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명료화, 정상화, 확인, 지지.
네.
근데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감정을 그대로 알고 계시고 이해해 주시고 너가 다 그렇게 자연스럽다, 당연하다 말씀해 주시고 진짜 내 진정한 그 가치를 지금도 지지해 주고 있는데 우리가 그거를 확신하지 못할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럴 땐 역시 말씀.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돼요? 말씀이죠. 아, 역시.
말씀을 우리가 또, 아니, 진짜 헷갈릴 때는 이제 헷갈리지 않는, 또 흔들리지 않는 말씀에서 또 위로를 얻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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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또 이렇게 성경까지 찾아주시고요. 아, 흔들릴 때 우리를 위해 흔들리지 말라고 또, 네, 성경 찾아주신 전도사님, 네, 소개해 주시죠.
<laughs> 맞아요. 네. 네. 네, 추천해주고 싶은 성경 말씀을 가지고 왔는데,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준비를 했어요.
음?
조금 더 잘 이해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첫 번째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로 영원한 위로와 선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여러분의 마음을 격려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또 말, 말에 굳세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아멘. 네, 이런 또 기, 말씀이 있었고요.
아멘. 어, 네.
또 두 번째 준비한 말씀은 또 고린도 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음.
이것도 역시 새번역 성경으로 준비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는 자비로우신 아버지시요 온갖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요 온갖 환난 가운데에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그 위로로 우리도 온갖 환난을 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치는 것과 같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위로도 또한 넘칩니다. 아멘.
아멘. 와, 역시 고등부 정우림 전도사님.
<laughs>
네, 역시 정말 성경까지 네, 이렇게 다 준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금방 소개해 주신 그 말씀들, 데살로니가 후서랑 정말 그 고린도 후서는 어, 저도 암기해놓고 좀 위로받고 싶을 때, 좀 하나님 좀 더 찾고 싶을 때, 아, 마음속에 되새기면서 떠오르면서 하나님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네네. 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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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말씀들을 마음속에 잘 새기면서 고난 가운데 또 마음이 어려울 때마다 항상 하나님의 위로의 은혜가 우리에게 베풀어주고 있음을 꼭 기억하겠습니다.
네. 네, 아멘.
네, 오늘 정말 위로에 대해서 또 공감에 대해서도 처음부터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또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아, <laughs> 아닙니다.
자, 이제 우리가 아쉽지만 또 마지막 클로징 시간입니다.
음, 네.
우리 또 한 주 동안 전도사님의 기도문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텐데, 이제 이 시간 마지막 전도사님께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어와나 트렉 이 점 십일 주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제가 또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저를 누구보다도 잘 이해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위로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제 일상에서 조금 더 깊이 깨닫고 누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저를 통해 하나님의 위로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하여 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와!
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